동유럽 발칸반도에 위치한 세르비아. 오늘 세르비아 대사 부인인 베스나 카자조비치 여사가 선보일 메뉴는 카라졸제 스테이크입니다. 이름은 생소하지만 우리나라 돈가스랑 비슷합니다. 일단 주 재료인 돼지고기 등심부터 썰어볼게요. 먹기 좋게 자른 뒤 두들겨서 얇게 펴줍니다. 소금으로 간을 하고 크림치즈를 얹은 뒤 순서대로 밀가루와 달걀, 빵가루 튀김옷을 입힙니다. 카라졸제 스테이크 소스는 피클을 다져서 만듭니다. 여기에 마요네즈와 사워크림을 섞으면 끝! 팔팔 끓는 기름에 넣고 노릇노릇 튀겨지면 건져 올립니다. 세르비아에서 카라졸제 스테이크는 가족 식사 때나 손님을 대접할 때 모두 잘 맞는 메인 요리라고 합니다. 우리도 하나 배웠으니 맛있는 한식 요리 하나 알려드려야겠지요. 손병훈 셰프가 준비한 한식은 엘에이 갈비입니다. 카자조비치 여사도 한국에 계시면서 맛보신 적이 있는데 달달한 갈비구이 맛에 푹 빠지셨었다고 하네요. 달달한 양념 소스는 간장이 기본. 물과 설탕, 꿀을 넣고 간 양파와 간 마늘, 그리고 후추와 참기름을 섞어 만듭니다. 양념은 고기 구석구석 잘 배야 맛이 삽니다. 양념이 타지 않게 적당히 센 불로 먹기 좋게 굽고 윤기가 흐르는 엘에이 갈비 위로 고명을 예쁘게 얹어서 마무리합니다.